안녕하세요, DF입니다. 오늘은 세상에서 무섭고 아름다운 폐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재밌게 보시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탈리아 샌 프론토 오수의 심연의 애수라고 불립니다. 두 번째, 호주 홈부시 베이, 움직이지 않은 지 꽤 오래된 배 같습니다. 세 번째, 베이징 버려진 놀이공원, 분위기만으론 압도적이네요. 네 번째, 남극 맥머드 사운드에 있는 페가수스 잔해라고 불리는 곳. 다섯 번째, 영국 보디엄성입니다. 수용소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여섯 번째로는 남극의 침몰한 요트입니다. 침몰된 지 오래인 것 같은 요트, 말 그대로 얼어붙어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이탈리아 소렌토에 버려진 방앗간입니다. 이곳은 매우 위험해 보이는 곳입니다. 여덟 번째로는 대만의 버려진 도시입니다. 말 그대로 버려진 지 오래된 도시 같은 느낌에 공포스럽네요. 아홉 번째로는 일본의 드림랜드인데요. 몽환스럽지만 오싹한 기운이 남아있네요. 여러분들은 가고 싶다면 어디로 가보시고 싶으신가요?